안녕하세요. 차를 사랑하는 남자 차사남TV입니다. 벤츠에서 엔트리 모델로 내놓았던 해치백 스타일의 모델 기억하시나요? 작년에 내놓자마자 4천만원이 안되는 가격으로 승부수를 걸었던 A클래스 해치백 모델이 완판이었죠. 인기를 얻었던 A클래스가 이번에는 세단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해외에는 이미 예전부터 출시가 되었지만 우리나라에는 느리게 나오는 현실, 아마 살짝 해치백 모델을 내놓고 소비자의 반응을 보고 난 다음에 세단을 내놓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번 A클래스와 더불어 CLA 풀체인지도 같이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영상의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무료이니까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월 12일 정도에 출시와 판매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A클래스에서 없었던 최초의 세단 모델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게 되는 모델입니다. 더불어서 CLA 풀체인지도 출시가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향상된 connected car 기술인 메르세데스 미가 적용이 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다는 평가입니다. Hey 메르세데스 내비게이션 좀 띄워줘, 이렇게 말하는 음성인식을 통해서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실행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반응면에서 꽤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비게이션 설정에서 기존 모델은 음성 입력 시 목적지 설명에서의 오류가 잦았던 만큼 이번에는 어떻게 정확하게 변했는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차량 가격이 궁금해하실 건데요. 기존 해치백 모델은 3,880만원부터 시작하지만 이번 세단형 모델은 3,980만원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이번 모델도 DA1, DA2, 실내 ambient light와 AMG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는 DA2까지 적용이 되는 등급이 나올지는 봐야 하겠지만요. 아마도 옵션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치백 모델에서의 선택을 보면 거의 확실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두 모델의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클래스 해치백 모델입니다. 전장 4420, 전폭 1795, 전고 1430, 휠베이스 2730. A클래스 세단입니다. 전장 4549, 전폭 1749, 전고 1446, 휠베이스 2729입니다. A클래스 세단이 전반적으로 약간 더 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원에서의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세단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수치가 높게 나오지만 차량 가격에 있어서는 엔트리 모델답게 4천만원이 넘지 않는 가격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번 모델에서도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치백 스타일을 싫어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A클래스 세단 모델에서도 최초로 적용이 되는 만큼 전시장에서 보시고 좋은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전계약은 각 대리점마다 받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엔진은 싱글터보 1991cc, 연비는 12.3km를 자랑하고 있고요. 승차 인원은 5명입니다. 구동 방식은 전륜 방식이고요. 변속기는 자동 7단이고요. 최대 출력 190마력, 최대 토크 30.6입니다. 외관의 모습에서는 LED 고성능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다이아몬드 라디에이터 그릴과 크롬 몰딩이 적용이 된 waistline strip, 노출형 리어 머플러와 옵션에 따른 크롬 몰딩이 적용이 된 리어 범퍼까지 있는데요. 정확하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제가 들은 정보는 이렇습니다.
실내의 인테리어는 크게 차이가 없으면서 실내의 공간적인 부분들은 차이가 없고 대신에 트렁크의 용량이 더 확보된 만큼 해치백보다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단과 해치백의 승차감의 차이점은 이렇습니다. 19년도에 시승기를 통해서 보여드렸는데요. 해치백의 모델답게 하체를 잡아주면서 다소 승차감이 모드에 따라서 딱딱해지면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세단은 물렁하면서도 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위주로 세팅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CLA 풀체인지의 이야기입니다. 제일 궁금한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CLA 250의 가격은 5,520만원부터 기본 모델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 모델은 사륜 구동이 기본으로 탑재된 4MATIC 모델입니다. 빗길에서도 보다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한 사륜 구동에 AMG 범퍼가 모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좀 더 날렵하면서 스포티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앞모습은 호불호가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평가인데요. 상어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모습은 다른 모델에서도 계속 나오다 보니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차량의 전장의 길이가 5.5cm 정도 길어져서 실내의 공간이 훨씬 넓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원은 배기량 1991cc 4기통, 구동 방식은 사륜, 최고 출력 225마력, 변속기 7단 DCT, 타이어 전륜 후륜 225, 45, 18인치, AMG 스타일로 실내가 적용이 되면 이렇게 바뀌는 모습인데요. 더욱 스포티하면서 세련미가 넘치는 시트부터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네요. 시원하게 보이는 wide peacock 모니터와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안전사용으로도 충분하게 보여주는 시스템들, 벤츠가 내놓은 상반기의 모델이었습니다. 시작부터 대박을 칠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만 잘 팔리는 만큼 저도 벤츠 오너로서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서비스가 이루어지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